자, 이번에는 Sharpen Tool 또는 선명 효과 도구라고 돼 있는 요 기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이름만 들어도 느낌이 오시죠? 자, 이미지를 선명하게 만들 때 사용을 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이 도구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경계가 있는 이미지를 더 뚜렷하게 만들어 주실 수 있고, 또는 조금 털이나 이런 부분들을 더 날카롭게 만들어서 선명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경계 자체를 뚜렷하게 강조하고 디테일을 살려서 선명도를 살릴 수 있는 기능인데, 말 그대로 선명하게는 해주는데 이게 이제 쓰면 쓸수록 노이즈가 발생을 하면서 자, 그렇게 좋은 기능은 아니다라는 거를 미리 얘기를 하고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성됐을 때 형태부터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왼쪽의 이미지를 Sharpen Tool, 지금 보시는 선명하게 도구를 가지고 밀어준 거죠. 털의 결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날카롭게 보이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왼쪽에 있는 기능을 이용해서 자, 선명 효과 도구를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명 효과 도구 또는 Sharpen Tool은 상단 옵션에 보시면은 브러쉬의 크기와 경도를 설정할 수 있죠. 자, 브러쉬의 크기는 우리가 이렇게 선명하게 밀어줄 때 사용하는 동그라미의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창을 하나만 보도록 할게요. 자, 동그라미의 크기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경도는 요런 거죠. 부드럽게 주변부랑 걸리는 부분이 없도록 부드럽게 처리하는 거와 경도가 100이 되면은 선명하게 처리가 되겠죠. 그래서 부드러운 형태로 보통은 사용을 합니다. 선명한 형태로 쓰면은 경계가 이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미는 부분에. 그래서 자, 크기는 내가 원하는 크기로 지정을 하고 경도는 0으로 써라. 자, 요거는 브러쉬 패널이죠. 브러쉬 설정 패널이고요. 브러쉬를 기본 크기로 설정을 하는 걸 쓰시는데 그 외에도 혹시 세밀하게 작업이 필요해서 브러쉬의 크기나 모양 등을 설정해야 된다. 그러면 요 브러쉬 패널을 통해서 해라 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자, 모드. 자, 모드는 자, 표준이 있고요. 어둡게 하기, 밝게 하기, 색조, 채도, 색상, 광도까지 자, 보통 7가지 정도가 들어옵니다. 자, 7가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효과를 작업을 할 때 제가 어둡게라고 선택하고 효과를 주게 되면은 밀어지는 부분이 어둡게 효과가 들어갑니다. 자, 모니터상에서 표가 조금 안 날 수 있는데 미는 부분들이 어둡게 효과가 들어가고 있죠.
자, 그래서 필요하면은 설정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데 보통은 표준에 놓고 많이 사용을 하는 기능. 자, 강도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강도는 sharpen 효과의 강도를 지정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값을 0으로 주면은 조금 미미하게, 값을 100으로 주면은 강하게 처리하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죠. 자, 강하게 처리를 하게 되면은 노이즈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강도는 중간값인 50%를 기본으로 두고 사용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자, 각도 부분 있죠? 각도 부분도 브러쉬를 쓸 때 방향을 조절을 해서 조금 더 정밀한 작업을 할 때 사용을 하는데 보통은 0으로 놓고 그냥 사용을 합니다. 자, 모든 레이어 샘플링, 지금 현재 레이어 외에도 다른 레이어들도 샘플링을 하겠다라는 뜻이 되겠죠? 쓰지 않을 겁니다. 자, 세부사항 보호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세부사항 보호라는 거는 sharpen 효과를 적용할 때 너무 과도하게 강조되지 않도록 해주는 옵션입니다. 자, 이미지를 이런 그 기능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세밀한 디테일을 강화하면서 왜곡되는 부분들이 발생을 합니다. 실제로. 그리고 자, 피부톤이나 이런 부분들이 선명해지면서 조금 노이즈 같은 것들도 발생을 하는데 그런 거를 조금 잡아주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는 브러쉬 압력 조절 옵션. 자, 브러쉬의 압력 크기를 조절하는 기능입니다. 자, Sharpen tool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러쉬는 크기를 제가 한 200 정도로 설정을 하고요. 경도는 0이 좋다라고 했었죠. 그리고 자, 모드는 표준, 강도는 50, 그리고 기본 0과 자, 세부사항 보호는 좋은 기능입니다. 그래서 체크를 해놓고 사용을 하도록 하고요. 자, 마우스를 내려서 털이 있는 부분, 결이 있는 부분을 이렇게 밀어주면은 털 부분들이 점차 선명해지는 거를 보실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자, 한 번, 두 번 정도만 지나가게끔 해주시면은 자, 원본에서 털의 결 부분이 이렇게 더 선명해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작은 화면에서 보면은 표가 좀 안 나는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조금 과하게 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밀면 밀수록 점차 점차 선명해지는데, 자, 요렇게 선명하게 만드는 요런 기능들을 쓰실 때 주의하실 점은요. 쓰면 쓸수록 자, 노이즈가 발생을 합니다. 자, 노이즈라는 거는 요런 걸 얘기하죠. 알록달록하게 들어가는 값.
자, 표가 나죠. 자, 이런 노이즈가 발생을 하게 되면은 자, 사진을 쓸 수가 없겠죠. 자, 노이즈가 발생하는 이유는요, 이 지금 sharpen 도구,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선명효과 도구 같은 경우는 색을 단순화시켜서 그 색과 색의 대비를 이용해서 조금 선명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두 번 이상, 지금 보시는 강도 50에서 두 번 이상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요런 식의 노이즈가 발생을 합니다. 이거는 제가 보여드리려고 과하게 사용을 한 거고요. 자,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을 하는 기능은 아닌데 그래도 윤곽이나 요런 부분들을 가볍게 한 번씩 밀어주시면은 조금 더 디테일이 살는 사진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 한번 보시라는 뜻이고요. 자, 부분적으로 적용할 때는 지금 보시는 선명 효과 도구를 사용을 하시면 되고, 전체적인 부분, 사진 전체에 우리가 선명도를 살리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는 필터를 씁니다. 필터에 보시면은 선명 효과라고 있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몇 가지 옵션들이 있죠. 가장자리를 선명하게 한다든지 고급이라든지 unsharp mask라든지, 자, 요런 기능들을 활용을 하시는 거는 사진 전체의 효과를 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사진 전체의 값을 설정하시면은 부분적으로 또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선명도를 주실 수 있겠죠. 자, 부분적으로 할 때는 선명 효과 도구 사용을 하시고요. 전체를 줄 때는 필터에 있는 선명 효과들을 활용을 하십니다. 필터 기능은 뒤에서 다시 한번 다루도록 하고요. 자, 지금 쓰고 있는 선명 효과 도구는 이미지의 선명도를 높여주고 디테일을 강조하는 도구입니다. 흐릿한 부분을 조금은 선명하게 해줄 수 있지만 많이 흔들린 사진은 사실은 이 기능으로는 잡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윤곽선 정도만 살리고 싶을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 정도, 강도에 따라서 한 두 번 정도는 가능하지만 그 이상 쓰시면 노이즈가 발생합니다. 체크하시기 바랍니다.